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노래 잘하게 되는 방 No-jal-bang입니다. 반갑습니다. 노래를 잘하게 해준다는 그 제목을 냉큼 믿고 클릭하신 낚이신 분들을 위해 노잘방에서 모든 노하우를 공개하겠습니다. 클릭 잘하셨습니다. 노래를 잘하려면 나를 찾으라고? 지금 이게 내가 아니란 말이야? 너 무슨 말 하는 거야 도대체? 너 무슨 말 하는 거야? 말이 되는 소리 하라고! 네, 알겠습니다. 네. 나는 내 색깔, 내 목소리로 내가 노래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내 색깔이 아니야 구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노래 베이비 단계에 내가 머물러 있다. 두 번째, 나는 노래 발성 기술자 능력자이다. 세 번째, 노래 완벽주의자. 네 번째, 나 노래할 때 소심해. 그래서 틀에 갇혀있다. 다섯 번째, 내 목소리를 사랑하지 않아. 너. 노래 고민들이 참 많으실 거예요. 내가 노래를 정말 잘하고 싶은데 배울 대로 배웠고 뭔가를 해볼 대로 해봤고 심지어 전공까지 했고 근데 난 아직 가수가 되지 못했고 어떻게 하면 결과를 나올 수 있을지. 모두들 경쟁력 경쟁력 하잖아요. 저만의 경쟁력에 대해서 저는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지금 노래하는 친구들도 주변에 노래 잘하는 사람 너무 많은데 저만의 경쟁력을 어떻게 가질지, 앞으로 트렌드는 어떤 건지, 이미 그 트렌드는 바뀌어 있다는 사실, 내 색깔, 나 찾기를 해야 합니다. 이게 트렌드예요. 근데 어느 정도 내가 충분한 연습과 레슨을 받아서 일정 정도 수준 이상의 실력을 끌어올리기까지 많은 발전을 이뤘어요. 또 상향 평준화가 돼서 노래를 대부분 이렇게 잘한다는 거죠. 그거는 지금까지의 어떤 레슨법이 계속 꾸준히 발전해오고 개인의 역량들도 과거에 비해서 좋아지면서 시대가 바뀌면서 노래 잘하는 수준이 많이 올라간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눈치를 챈 것 같아요. 아, 내가 이 정도로 해서 내가 가수가 되지 못하고 뭐 노래 유튜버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매력이 있어야 되는데 나만의 뭔가가 있어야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많은 부분들을 답답해하는 것 같아요. 그 해결책을 노잘방을 통해서 제가 같이 고민을 해드리고 또 얘기를 나눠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해결책을 찾아서 진짜 자기의 노래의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노래를 처음 시작했을 때 어떻게 연습들을 하세요? 처음에 노래를 시작하면 우리는 노래 연습을 곡 카피를 합니다. 기존의 가수 곡을 그대로 또는 가수를 그대로 따라하죠. 이건 마치 아기가 처음 태어났을 때 부모를 보고 따라 배우듯이 결국에 노래의 부모가 있는 거죠. 노래 베이비 단계.
노래 베이비.
그 가수가 결국에는 내 노래 부모가 되는 거죠.
노래 베이비들은 노래 부모를 고르겠죠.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 자기가 마음에 드는, 닮고 싶은 그런 가수를 노래 부모를 골라서 부지런히 따라합니다. 예를 들면 다들 노래를 따라하는 가수가 있죠. 내가 정말 좋아하는 가수. 제가 좋아하는 가수를 그분께는 양해를 구하고 실명을 거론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양해 바랍니다. 저는 박효신 씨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요. 그러면은 내가 좋아하는 박효신 씨를 따라하면 제 노래 부모는 박효신 씨인 거죠. 노래 부모는 많을수록 좋은 거죠. 누구누구 비슷하다 하면 굉장히 처음에는 어머 내가 가수 비슷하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가수와 똑같다는 얘기를 들으면 왠지 기분이 묘하게 나쁩니다. 우리 솔직해집시다. 내 노래에 대해서 품평을 해준 그 친구를 왠지 싫어하고 왠지 당분간 안 보고 싶습니다. 솔직한 심정으로. 내가 그렇게 해놓고선 부모 따라서 열심히 따라 해놓고선 괜한 화풀이를 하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심각한 내 정체성에 대해서 고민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대부분 이 단계에 있지 않을까. 원래 부모를 닮았다 하면 기분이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노래 부모라면 내가 가수를 닮은 건데 가수와 똑같이 부른다는 건데 왜 기분이 묘하게 나쁜가? 왜 이상하네. 어떻게 하면 내가 할 수 있을지. 열심히 노래했는데 뭐가 문제일까? 내 스스로도 만족이 안 되고 남에게 불러도 감동은 없고 감동이 있을랑말랑 있을랑말랑 하는데 이거는 또 내 거 아닌 것 같고 수많은 방황기에 계신 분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나는 노래 카피하고 따라하는 거 할 수 있는데 그 다음에는 우리가 뭐냐면은 자립이죠. 이제 혼자서도 잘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아 여기서 막힙니다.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을지, 아 나는 어떻게 하면 찾을까, 아 나 내 노래는 어떤 거지, 어디 가서 박효신 얘기 듣고 싶지 않은데, 그럼 나는 아직 부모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노래 사춘기를 지나서 진정한 노래 어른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사춘기에는 진짜 나라는 게 뭘까? 나라는 사람은 뭐지? 라고 엄청 방황을 합니다. 도대체 음악이 내 색깔을 모르겠고 어느 한계점에 다다라서 그게 그거 같고 그 단계를 뛰어넘는 무언가를 해야 되는데 우리 모두 같이 해보자고요. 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그 사람만의 매력, 진짜 나를 찾을 때 굉장히 헷갈릴 거예요. 기존에 그냥 카피하던 습관, 그냥 누구 같이 했는데 이게 진짜 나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라는 거죠. 좋은 목소리 갖고 싶어. 나 고음 잘 내고 싶어. 나 화려한 기교 쓰고 싶어. 아직도 배고프고 채워도 채워도 아직도 채워지지 않는 그런 단계. 그게 바로 노래 베이비 단계.
그동안 그럼 내가 노래 베이비였어? 그런 거였어? 계속 결과가 없었구나. 베이비가 뭘 해? 어른도 아닌데. 커야 하지. 이제 희망이 생겼네. 그동안 내가 베이비여서 엄마 그늘에 있고 아직 기저귀도 못 뗐는데 어떻게 가수가 돼? 어떻게 음악으로 결과가 나? 이제 벗어나는 희망이 생기네. 그 이제부터 성장하고 무럭무럭 자라서 이러면 되잖아.
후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